그냥 딜 찍어 누르는 게 <laughs> 딜, 아, 이게 더 좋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전기처형이 더 편한데 딜로 찍어 눌러지니까 그냥 쓰면 <laughs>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게임코드입니다. 자, 먼저 패시브부터 먼저 보여드리죠. 직업 패시브는요, 요렇게 찍었어요. 자, 이거 왜 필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얘가 사실은 생존기로 씁니다. 저희가 휘린들 돌잖아요? 사이클론을 돌잖아요? 그때 몬스터들이 타세하는 충격으로 인해서 기절이 걸려서 저희의 생존을 올려줍니다. 생존, 그리고 딜적인 부분을 챙길 수 있는 육중한 형체, 그리고 우리 복주머니, 우리들만의 특권이죠. 네, 복주머니, 그 다음에 생명력을 올려줬습니다. 한 방에 죽지 않도록. 그리고 보시면은 이상하게 가 있을 거예요. 왜 이렇게 가 있느냐? 어쩔 수 없어요. 패시브가 부족합니다. 저희가 지금 아이템을 좀 대중적인 걸로 맞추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가게 됐어요. 그리고 쭉 가서 여기서 공속 챙겨주고요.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 치명타 피해 보너스 너무 아깝지만 어쩔 수 없이 빼줬습니다. 빼주고 여기까지 찍어줬고요. 지금 공용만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공용만 쭉 가시고 쭉 내려가서 여기 가주고 쭉 내려가서 여기 가주고 쭉 내려와서 여기서 치명타, 그리고 여기 경로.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급하게 세팅하느라 공용으로 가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공용으로 가고 1번으로만 가도 되는 부분을 1번으로 안 가고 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게 있는데요. 그냥 똑같이 찍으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예쁘게 정리를 해드리는 거는 나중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쭉 가서 여기서 치명도 찍어주시고 쭉 가서 얘를 찍지 않고 싶어요. 사실은 생존이 좋으려면 일반 방패 끼고 있잖아요. 그럼 그냥 이런 방어도 막기를 찍어도 충분히 75%를 만들 수 있는 게 타이탄인데 패시브가 부족해서 비껴내기 그냥 사용해 줬고요. 아시다시피 38% 이상이 방패 막기가 나와야 얘를 찍었을 때 두 배를 했을 때 75%가 나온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서 얘 찍어주고요. 내려가서 얘 찍어주고 여기서 치명도 또 찍어주고 여기서 정확도와 공속 챙겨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1번과 2번이 나눠져 있는데 1번은 여기 지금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들 다 1번으로 찍어주시면 되고 2번 같은 경우에는 범위를 다 찍어주시면 돼요. 이 초록색 2번 범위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안타깝게도 저희가 여기는 못 찍어요. 여기도 이제 못 찍어요. 왜 못 찍느냐? 저희가 이제는 여길 찍게 됐습니다. 이걸 왜 찍느냐? 이거 적용 안 된다며. 감전 강도 적용 안 된다면서 이거 왜 찍냐? 적용이 되는 법을 찾아내버렸어요. 이젠 적용이 됩니다. 감전 강도. 자, 요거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시청자분께서 알려주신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패시브 찍을 수 있는데 이제 POB도 올려드릴 건데요. 자, 찍을 수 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주고요. 혹시라도 본인이 이제 저는 레벨이 94 기준이잖아요. 그럼 보통은 한 90에서 80 후반이실 거예요. 그러면 한 4, 5개 부족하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얘네 빼주면 됩니다. 여기 빼주세요. 여기 4개. 여기 4개 빼주시고요. 그리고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꼬이녀. 저희가 창으로 고통을 받았었는데 그것 때문에 꼬이녀를 사용을 하려고 타이탄으로 온 겁니다. 왜 타이탄으로 왔냐? 키타바는 안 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이 노드가 50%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요. 이 치명 확률을 챙기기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키타바로 하면은 저희의 공속 노드를 다 빼가지고 어거지로 막 이런 것까지 다 찍어야지 겨우겨우 100%가 나와요. 그게 아니라면은 꼬이녀를 타락해가지고 치명타 확률이 20% 넘어가는 걸 쓰셔야 돼요. 키타바로 하실 거면은. 그래서 타이탄으로 왔고요. 그리고 타이탄으로 왔을 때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타이탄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꼬이녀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공격 속도. 원래 구멍이 2개짜리를 썼었죠. 저희가 구멍이 2개지. <laughs> 죄송합니다. 그 구멍 2개짜리 치명타 피해 넣는 게 데미지는 훨씬 더 좋습니다. 더 좋은데 문제는 공격 속도가 느리면 그만큼 생존이 떨어져요. 저희가 이게 보는 바에는 계속 때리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 모션을 취할 때만 때리는 거기 때문에 딜이 약해요. 아니, 그 생존이 공속이 느리면 안 좋아져요. 그래서 공속으로 챙겨줬고요. 지금 테스트 해볼 예정인데 이 구멍에다가 넣은 공격 속도까지는 조금 오버인 것 같아서 얘는 이제 치명타 피해로 바꿀지 안 바꿀지는 이제 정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깊은 탑 쓰고 있고요. 똑같이 쓰고 있고 제가 지금은 저항이 부족해가지고 하나 넣어놨는데 효과 범위로 2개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왜 이렇게 넣어도 상관은 없느냐? 이 타이탄이라는 놈 자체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50% 때문에 저희가 키타바에서 이걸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찍은 타이탄보다 범위가 작습니다. 얘가 범위가 더 커요.
범위가 더 크죠. 그래서 얘는 저항이 부족하시다면 여기까지도 침범해도 된다 라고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방패는 일반 방패를 끼고 있습니다. 키타바보다 생존이 낮고 저항을 챙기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생명력을 올려주는 애를 꼈고요. 저항을 다른 데서 잘 챙기셨다면은 저항을 조금 빼서 추가 물리피해 감소도 찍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목걸이는 뭐 근접 스킬 레벨이 가장 중요하고 나머지 정신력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생명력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스탯 부족한 거 채워주시면 되고요. 반지는 생명력 하나 마나 하나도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마나 마나 반지에서 챙기고 여기서 생명력 혹은 여기서 생명력, 여기서 마나 뭐 생명력 이런 식으로 마나 두 개의 생명력 하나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내가 진짜 매물이 없어서 못 산다, 어쩔 수 없다 하면은 마나 두 개 생명력 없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보스 전에 가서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 마나 부족 상태가 분명히 올 거예요. 물약 먹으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나를 최우선으로 해주시고요. 그럼 생명력 흡수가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광폭에서 저희가 챙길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8.8%를 챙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갑옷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잘못 샀어요. 그냥 방어가 높은 걸 샀는데 이거 말고 생명력 재생 붙어 있는 걸로 사세요. 생명력 재생 붙어 있는 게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이제 다른 이름이었는데 화려한 판금 갑옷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판금 갑옷 베이스로 하시면은 몬스터 없을 상황에서 이렇게 매핑하고 지나갈 때 이 체력이 다는 거를 어느 정도는 커버를 칠 수 있어요. 저희가 키타바 같은 경우에는 직업 패시브에서 5%가 있어서 그걸로 채워줬었는데 얘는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갑옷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장갑에서는 장갑이 제일 구하기 어려울 거예요. 번개 플랫이 필수고 나머지는 있으면 좋고요. 생명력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근접 스킬 레벨과 공격 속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공격 속도는 웬만해선 높은 거 써주세요. 웬만해선 진짜로 16% 만땅짜리를 쓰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지금 제가 10%짜리, 11%짜리 쓰고 있잖아요. 16%짜리 쓰고 있다면 5%가 이득이 되니까 여기서 얘 빼고 그냥 여기다 치명타 피해 넣으면은 딜이 훨씬 세겠죠. 공속은 똑같고. 그러니까 공속 16%짜리 꼭 써주시고요. 자, 벨트 역시도 희귀 그냥 본인의 저항 부족한 거 채워주시고 방어도 있는 거 너무 좋고요. 생명력 챙겨주시면 됩니다. 신발, 짓발가락 써주시면 되고요. 구멍 두 개인 게 저는 가장 낫다고 생각하는데 하나시면 뭐 어쩔 수 없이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안 써도 되고요. 그냥 도로신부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얘는 좀 싸요. 그래서 얘는 이제 저희가 어차피 저항을, 카오스 저항을 만땅을 채우긴 할 건데, 그래도 카오스 피해 받았을 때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게 얘도 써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아이템은 한번 봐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스킬. 스킬에서는 기존에 쓰셨던 스킬 그대로 다 유지가 되고요. 복제된 영토 가실 때만 여기 고조, 이 고조랑 얘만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세요. 원소 집중이랑 고조만 위치를 바꿔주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한번 쭉 봐드릴게요. 소용돌이 배기, 얘는 퀄리티를 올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으니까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구멍 5개만 뚫어주시면 되고요. 무도의 속도, 생명력 전환, 자극, 후려갈기기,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만약에 본인이 딜이 좀 낮다. 근데 아마 딜이 낮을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예전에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렸을 때는 제 무기랑 여러분 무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딜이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여러분의 무기와 저의 무기가 동일합니다. 동일한 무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매핑 충분하고 복제된 영토에서도 수려갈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대로 쓰셔도 돼요. 근데 나는 매핑할 때 조금 더 시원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얘 빼고 다른 딜 종류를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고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 원소 집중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복제된 영토 때만 얘를 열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소용돌이 2번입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경로샘, 피해샘, 강해진 효과, 내뻗기, 광장 이렇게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시 타격은 처형, 고조, 무리, 효과 집중, 전기 처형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무리 대신에 저희가 무도의 이거 이름 뭐였지? 원시적인 병기를 넣었었죠. 근데 이번엔 무리를 넣어줍니다. 원시적인 병기를 빼고 무리를 넣는 게 딜이 훨씬 세냐라고 얘기하시면 도찐 개찐이에요, 사실. 그놈이 그놈인데 얘를 넣는 이유는 보스전에서 저희가 mana가 없잖아요. mana가 많이 부족한데 무기에서 저희가 마나 소모를 챙길 수가 없습니다. 그 마나 흡수를. 원래는 마나 흡수 2개에 생명력 하나, 마나 흡수 2개에 생명력 2개를 챙기라고 했는데 무기에서 챙길 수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무리를 사용을 해서 조금이라도, 얘는 115%고 얘 같은 경우에는 120%라서 어차피 딜은 도찐 개찐이길래 조금이라도 낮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어차피 이건 보스전에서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보스전에선 잘 안 맞아가지고 꼼삐 상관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효과 집중, 전기처형 이렇게 있고요. 아, 제가 설명드리다가 깜빡한 게 있는데 저는 범위가 안 커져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보시면은 얘는 어딨어? 여기 1번, 2번 있잖아요. 저희가 1번, 2번 나눠 놨잖아요. 우리가 쓰는 주 스킬은 1번에만 체크해 놓으시고 안 쓰는 거에는 2번에만 체크해 놓으세요. 그리고 원시 타격 같은 경우에는 제자리 공격을 체크해 주시고 복제된 영토일 때는 빼주세요. 왜 이렇게 하느냐? 우버나 일반 보스 같은 경우에 저희가 딜을 할 때 요거를 체크를 안 해놓으면은 사용을 할 때, 아이고, 사용을 할 때 저희가, 아이고, 왜 이렇게 앞으로 돌진을 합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왜 문제가 되냐면요. 저희가 있고 보스가 있을 때 우리가 돌진을 계속 앞으로 찌금찌금 가잖아요. 그럼 보스랑 이렇게 붙을 거 아니에요. 붙으면 원시 타격이라는 게 여기 타격이 있고 혼백이 나가는데 혼백이 이 뒤에서 나갑니다. 보스 뒤에서 나가요. 물론 뚱뚱한 보스 같은 경우에는 맞겠죠. 뒤에까지 닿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조금이라도 덜 뚱뚱하면은 이 혼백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붙어서 요 딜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시 타격 딜이 너무 약해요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이 저거 체크를 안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체크를 해놓으셨다가 복제된 영토에서는 왜 빼느냐? 복제된 영토는 저희가 막 돌다가 보스가 나오면 당황해서 바로 누르거든요. 바로 누르면은 제자리를 해놓으면은 이 보스가 사거리가 안 닿는데 혼자서 계속 찌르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보스는 몇 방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달려가셔도 됩니다. 아, 가다가 이 지도장치가 보스라면은 복제된 영토에서 이렇게 돌다가 얘 만나면은 그냥 이렇게 축축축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복제된 영토에서는 체크를 하는 게 더 좋다. 아니, 체크를 푸는 게 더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신속한 공격, 이거는 우버 보스일 때만 사용을 합니다. 왜 쓰냐? 이거 왜 쓰는 거예요? 물어보시면은 이 고조가 저희 딜을 올려주잖아요. 근데 얘를 얘로 쌓으면 좀 천천히 쌓이겠죠? 공속이 느리니까 1개, 2개, 3개, 4개, 5, 6 이렇게 쌓일 텐데 얘를 쓰면은 벌써 10번 때렸어요. 근데 얘 때문에 2개씩 쌓일 수도 있어요. 그럼 벌써 20개 쌓인 거예요. 20개까지는 안 쌓이겠죠. 한 15개 정도 쌓이겠죠. 15개면은 벌써 45% 증폭이에요. 그래서 얘는 초반에 처음에 한 2번 정도만 써줍니다. 얘 많이 쓰고선 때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얘 많이 쓰고 때리는 거랑 얘로 누적딜 들어가는 거랑 비슷해요. 얘니 얘 쌓으려다가 욕심내가지고 죽는 경우 있으니까 2번 정도만 써주세요. 그래서 2번 정도만 쓸 때, 두세 번 정도만 쓸 때 좋으라고 운율을 넣어줍니다. 운율 같은 경우엔 4초 이내에 6번 이상 쓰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보면 게이지 차죠.
여기 게이지 차는 거 보이죠? 풀떼기. 저게 다 차면 저 스킬을 못 씁니다. 저 스킬을 못 쓰기 때문에 얘가 많이 쓰는 스킬에는 못 넣어요. 근데 저희가 두세 번밖에 안 쓰기 때문에 이 공격속도 증폭이라는 보너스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찌를 수 있다. 무도의 속도는 위에서 쓰기 때문에 얘가 못 쓰니까 그래서 운율을 넣어준 거고, 근접 전투는 이 꿰뚫기 때문에 넣어줬습니다. 물리 피해가 저희가 높진 않아요. 높진 않은데 조금이라도 도움되라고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뉴비여가지고 난 이거 구멍 뚫을 여유가 없다. 그럼 이 두 개만 쓰셔도 됩니다. 다음은 압도적인 존재감. 여긴 아무것도 안 넣어도 돼요. 광폭. 자, 압도적인 존재감 그냥 넘어갔네. 압도적인 존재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원시 타격에서 이 전기 처형이라는 걸 씁니다. 이 전기 처형이 뭐냐? 번개로 몬스터를 기절시킬 수 있는 거예요. 기절이랑 똑같은 효과입니다. 우리 기절 걸잖아. 기절 걸려 있을 때는 전기 처형이 터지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딜을 넣고 있죠. 기절 상태일 때도. 그럼 어떻게 되느냐? 보스를 칠 때 기절을 당해요, 보스가. 그 다음에 기절이 끝나면 바로 전기 처형이 당해요. 그러면 기절 시간 동안 프리 딜, 전기 처형 동안 프리 딜, 우클릭 쭉 누르고 있으면 컷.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근데 압도적인 존재감을 쓰면은 기절을 잘 걸게 해주고 원소 상태 이상, 즉 전기 처형을 잘 걸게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사용을 해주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여기 아무것도 안 뜨고 퀄리티 올려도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아닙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은요, 지금 현재 tooltip 버그로 인해서 안 보이는 거죠. 보시면은 레벨이 올라갈수록 퍼센트가 높아지고요. 퀄리티를 올려주면은 그 확률이 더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광폭, 저희의 딜의 요소죠. 요걸 찍어주는 이유기도 하고요. 보시면 47로 계속 유지가 돼 있죠. 항상 유지가 되어 있죠. 네. 이 광폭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경로의 샘 얘로 인해서 계속 쌓여지고 있고요. 얘가 있으면은 49%, 퀄리티 올려주면은 59% 더 올려줍니다. 경로란 무엇이냐? 경로는 1당 공격 피해 1을 증폭시켜주는 모어 데미지를 주는 아주 좋은 요소예요. 그래서 요거 사용해 주시고요. 얘 쓰면은 이렇게 피가 계속 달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하지만 우리는 처치 시 생명력도 있고 그리고 피흡도 하기 때문에 문제가 크게 되지는 않습니다. 자, 활력. 아까 얘가 초당 피를 상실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하기 위해서 활력까지 넣어줬고요. 그리고 정밀함. 정밀함을 왜 필수로 넣느냐? 저희는 정밀함으로 공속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밀함을 올려주고요.
자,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천둥 같은 도약이라는 애가 생겼어요. 자, 얘는 왜 쓰느냐? 얘는 감전도약 때문에 씁니다. 얘가 감전도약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복제된 영토 영상도 같이 올려드릴 건데 거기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쓴 다음에 끌고 가서 몬스터한테 치명타를 터트려서 얘를 번개로 만들어줄 거예요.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느냐? 그냥 난 신발 교환하면 안 돼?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천둥 같은 도약. 자, 과충전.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죠? 과충전, 그리고 번개 노출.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이 대지에 충전 효과와 번개 노출 효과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동정의 효과까지 같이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과도한 노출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패시브에 있는 이 효과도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저희가 예전에는 기본 깡, 완전 20%만 되는 그냥 기본 감전만 가져갔다, 신발로. 근데 이제는 저걸 사용해서 터트려주면, 이렇게 터트려주면은 강도가 올라가 있는 감전과 번개 노출이 자동으로 걸립니다. 저희가 번개 노출은 따로 안 썼었잖아요. 왜 안 썼냐? 보스에서만 쓸 건데 어차피 보스에서 최후 타격에서 번개 노출 걸어주니까 필요 없다 했었죠. 근데 일반 맵 돌 때 더 잘 녹으면 좋잖아요. 번개 노출. 이제 사이클론으로 번개 노출을 자동으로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써주시면은 너무나도 좋은 사이클론이 되는 거예요. 데미지가 더 좋아지겠죠. 자, 그리고 바람의 무희. 얘는 왜 넣어줬냐? 얘는 지금 이 보조잼은 굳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기묘한 시기 말고 바람의 무희를 넣어주려고 하는 이유는요. 저희가 키타바보다 몸이 더 안 좋아요. 그래서 한 대 맞았을 때 밀어내려고 이제 약간의 버그가 있는지 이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몬스터들이 가까이 붙었을 때는 이 적중률이 좀 떨어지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넷벗기의 효과, 이 넷벗기의 효과가 좀 적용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디까지나 심증일 뿐이지 물증이 없어서 그렇다면은 그렇지, 이게 되나 안 되나 이거 고민을 할 바에는 그냥 얘로 밀어내버리자. 얘가 원래 밀어내거든요. 그럼 더 밀어내면 잘 맞는 구역으로 넘어가겠죠. 그럼 몬스터 붙었을 때 밀어내서 우리 돌 때 거리낌 없게.
그래서 그런 문제점, 몬스터가 가까이 붙으면 잘 안 죽어요 하는 그 문제점도 이걸로 해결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전도성 같은 경우에는 저주라서 어쩔 수 없이 써줘야 됩니다. 저희가 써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얘 때문에 저희가 지능 52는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스탯 같은 경우에는 민첩은 최대 레벨 20레벨로 기준으로 잡았을 때 205, 지능은 52. 저는 왜 62냐면 제가 아까 지금 장갑을 바꿨는데 아까는 62여야 됐어요, 아이템이. 그래서 62로 맞췄었는데 52까지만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힘에다 때려 놓으세요. 생명력을 올리기 위해서. 그래서 생명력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이탄 중간 가이드 만들어 드렸고요. 혹시라도 더 이제 저희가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동안은 또 사이클론 이걸로 이제 개선을 해보고 여러분의 질문도 라이브에서 받고 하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호바! 저희의 최대 장점이죠. 마나번 만나도 겁내지 않아도 되는 거.
Fear will best you.
아, 오. 액자리 진짜 잘 나온다. 네, 노드 손해도 있고 저희가 노드가 많이 부족해요. 거기까지 갈 노드 여유가 없어요. 가는데 뭐 다른 거 좋은 거 찍을 수는 있는데 필요한 것들을 다 찍고 남은 노드로 거기를 갈 수가 없어서 필요한 것들을 빼야 돼가지고.
보스가 어딨어? 보스가 없다잉? 못 찾는다. 아, 난 길을 이렇게 못 찾지? 상만 꼬이녀로 바뀌신 건가요? 아니요, 세팅이 다 바뀌었어요. 잠시만요. POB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아유, 이거 봐요. 마나 지금 딸리지 나. 이렇게 좀 잘 맞아야지 안 딸려. 초반에 조심해야 돼. 허공에다가 찌르면 마나 이렇게 박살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뭐 클리어하는데도 문제 없고요.